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남편하고는 이 년 연애하고 결혼했습니다. 결혼 날짜 잡고 준비하는 과정 중에 임신을 했고 저희 부모님도 매우 좋아하셨고 시부모님들도 매우 좋아하셨었어요. 양가에서 아이를 정말 원했었는데 날 잡아둔 상태에서 아이 가진 건 흠 아니라고 저희 부부에게 축하한다는 말씀 아끼지 않았었습니다. 원래도 예민한 성격이긴 했는데 임신을 하고 나니 성격이 더 예민해지긴 했었어요. 그리고 흠은 아니라고 했지만 사실 부끄러운 마음 들긴 하더라고요. 주변에서 절대 그런 거 아니다, 축복이다 라는 말을 많이 하면 할수록 그냥 제 마음은 그랬었어요. 마치 못된 짓 하다 걸린 그런 느낌? 그런 제 속마음을 아는 건 남편밖에 없었어요. 당연히 제가 가장 편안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아이의 아빠니까 성질이 나거나 우울해지거나 하면 남편에게 기대고 남편에게 풀어낼 수밖에 없었죠. 우리 남편이 정말 착하거든요. 저를 엄청 사랑해 줍니다. 라는 말이 가벼울 정도로 저라면 목숨까지 내어줄 정도로 암튼 그런 사람이에요. 연애 때도 그랬고 결혼 후엔 뭐 더했죠. 게다가 저는 결혼하고 칠 개월 만에 아이까지 낳았으니 더 저를 신경 쓸 수밖에 없었겠죠. 남편은 뭐든지 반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따져보면 반반이 아니라 남편이 집안일을 하는 게 더 많긴 했어요. 잘 하기도 했고 제가 뭔가를 하면 불안하다고 하면서 자신의 손에 물 묻히는 게 차라리 편하다고 말해주는 사람이었죠. 그런 남편을 보면서 저는 결혼을 잘 했다고 생각했고 친정 엄마도 오셔서 아이 돌보는 데 도와주시고 남편도 나서서 그리하니 점점 예민했던 제 마음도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가고 있던 차였습니다. 그런데 아, 제가 잘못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서는 훼방을 놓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는 간섭이라고 생각하고 아주 고약한 심보를 가지고 있는 거라 생각을 해요. 바로 남편의 누나, 제 시누이인데요. 남편은 원래부터 다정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랑 결혼하고 나서 특별히 다정해진 사람이 아니라 태생이 그랬었어요. 그리고 시댁의 분위기를 보면 시어머니, 시아버지 할 것 없이 두 분이서 모든 걸 함께 하시는 분위기였습니다. 저는 남편의 성향을 보면서 백 퍼센트 부모님의 영향이구나 싶었거든요. 자라면서 본 게 저런 동등한 부모님의 입장이니까 이 사람도 그게 자연스럽게 몸에 스며든 거구나. 이래서 부모님의 역할이 엄청 중요하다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시부모님 두 분 다 며느리라고 해서 제게 이래라 저래라 하시는 분들 아니었고 아무 연락 없이 저희 집에 찾아오시는 경우 없었고 제가 조심하는 만큼 시부모님도 조심해 주시는 분들이었습니다.
다정한 남편의 며느리 위해주는 시부모님. 아주 운이 좋은 사람이고 이런 시댁과 남편이라면 고부간의 갈등, 마찰? 절대로 일어나지 않겠다 하고 뿌듯해하고 있었는데 시누이가 튀어나오게 된 거죠. 시누이는 당연히 저희 부부보다 일찍 결혼을 했고 아이도 둘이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시누이가 자꾸 제게 시집살이를 하려고 합니다. 하물며 제가 행동을 고치지 않으면 남편을 보지 않겠다라는 말까지 하고 저 때문에 자신과 남편의 사이가 틀어지는 것이라고까지 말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시부모님도 하시지 않는 무리한 행동들을 시누이가 하길래 저는 그 자리를 피했었습니다. 시부모님도 애를 봐주러 오는 저희 친정 부모님도 하지 않은 행동인데 그냥 말없이 저희 집에 찾아오는 그런 행동이요. 처음엔 워낙에 사이좋은 가족들이니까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게 너무 잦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쯤 시누이가 또 연락 없이 조카들 데리고 저희 집 왔길래 저는 친정 엄마에게 아이를 맡겨놓고 나갔어요. 카페에 가서 시간을 좀 때우고 있었는데 시누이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왜 안 들어오냐고요. 어디서 뭘 하길래 안 들어오고 있냐고, 어떻게 시누이와 친정 엄마를 이렇게 오랫동안 한 장소에 놔둘 수가 있는 거냐고 화를 내길래 저도 그랬습니다. 저는 지금 카페에 와 있고 우리 엄마 말고 애 봐줄 형님이 오신 것 같아서 지금 내 시간을 좀 즐기러 왔다. 어차피 형님은 애 보려고 왔다라고 하며 연락 없이 우리 집 오는 거 아니냐. 애 데리고 카페 온 것도 아니고 애 집에 있으니 실컷 보셔라 라고 말했죠. 싹퉁머리 없는 올케죠. 저도 압니다. 그럼 시누이는요? 기본적으로 저는 시누이가 먼저 예의 없는 행동을 했다고 생각해요. 어른이니까 배려해서 그냥 참아줘야 한다? 제가 왜요? 그런 기본적인 예의는 알아서 챙겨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한쪽에서 예의 밥 말아 먹은 것처럼 행동하면 저도 똑같이 대응을 해야지. 안 그러면 시도 때도 없이 시누이 찾아와서는 저럴 텐데 저는 그 꼴은 못 볼 것 같거든요. 그날 시누이가 남편에게 엄청 뭐라 한 듯 하긴 하더라고요. 남편도 상황 잘 모르니까 왜 누나가 왔는데 집을 나갔냐. 장모님이랑 둘이 있으면 얼마나 불편했겠냐 하는데 기가 차더라고요. 그래서 다 말해줬습니다. 그래서 다 말해줬습니다. 그동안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먼저 선을 넘고 예의를 지키지 않은 건 시누이다. 어머님 아버님도 하시지 않은 행동을 하는데 내가 지금 봐줘야 하는 거냐. 저러다가 새벽에도 우리 집 들이닥칠 것 같더라. 연락을 하고 오는 건 상관 안 하는데 지금 우리 엄마가 애 봐주는 거 뻔히 알면서도 조카들 끼고 아무 연락 없이 찾아오는 네 누나는 뭘 잘한 거냐. 애초에 니네 누나의 행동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 라고 말을 했죠. 자기는 분명히 자기 동생에게 따끔하게 말을 해놓았으니 그 남동생의 말을 들은 제가 자기한테 사과 전화를 할 줄 알았나 봐요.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자기가 잘못을 해놓고 왜 아무 잘못도 없는 피해자에게 사과 전화를 받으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엄마는 무슨 죄죠? 자기가 불편한 만큼 우리 엄마도 불편할 텐데 그럼 자기가 안 오든지 아니면 미리 연락을 줘서 오던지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웃기게도 제가 자기한테 사과 전화 안 했다고 제게 전화를 했더군요. 어디 또 도망갈까 싶어 무서워 찾아오지 못하겠고 왜 자기한테 죄송하다 사과 전화 안 하냐고 하면서요. 그동안 꼬라지가 너무 우스워서 말을 안 했었다고 합니다. 언제까지 그런 꼴을 하며 살지 궁금했었대요. 자기 남동생이 워낙에 착해서 아내에게 잡혀 살 거라고 예상은 했었지만 저희 집에 오니 딱 보이더랍니다. 내 남동생이 거의 다 살림을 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요. 화장실에 수건 접혀있는 것만 봐도 알겠더라 하더군요. 남편이 수건을 좀 특이하게 접습니다. 저는 그렇게 접어본 적이 없는데 수건이 풀리지 않게끔 안쪽으로 넣어서 접거든요. 그게 시아버지에게서 배운 방법인데 수건을 접는다는 것은 다른 빨래도 거의 다 내 남동생이 정리를 하고 있다는 거 아니냐고. 그리고 슬쩍 또 보았더니 애기 목욕도 내 남동생이 전담을 하고 있는 듯 하던데 친정 엄마가 매일 와서 애 돌봐주고 내 남동생 퇴근하고 나면 목욕시킨다는 것은 마무리를 한다는 것인데 그럼 저보고는 뭘 하는 거냐고 하는 겁니다. 왜 자기 남동생을 부려먹는 거냐고, 내가 그 꼴을 보고 살 것 같냐고 하는데 왜 이렇게 간섭일까요? 원래 남편 이로 누나들이 많으면 올케들이 고생을 한다고 하긴 했었는데 딱 한 명이거든요. 게다가 시부모님도 아무 말씀 안 하시는데 자기가 뭔데 저리 간섭을 하는 거였을까요? 그러면서 저를 좀 교육을 시켜야겠답니다. 자기는 이 일을 그냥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대요. 우리 집안 식구가 되었으면 배울 건 좀 배우고 옳지 않은 방향으로 가면 좀 잡아주고 하는 것이 윗사람의 역할인데 이제는 자기가 좀 하려고 한답니다. 그리고 처음엔 이 정도까지는 생각을 안 했었는데 제가 카페에 갔었던 그날 완전히 마음을 먹었대요. 지금 잡아주지 않으면 우리 엄마 아버지 나중에 고생하시겠다. 무슨 대단한 며느리 들어왔다고 왕비 대접 받으며 내 남동생이 떠받고 사는 거냐고 얼른 정신을 차리라고 하는데 이래서 그런 말이 나왔나 봐요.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 라는 말이요. 의기양양 자기가 뭐라도 된 것 마냥 제게 훈계를 하는데 남의 집안일이잖아요. 말마따나 시누이랑 저랑은 거의 관계없는 사람 아닌가요? 재미난 시누이구나 싶었습니다. 웃음이 나더라고요.
나 올케가 이렇게 행동하면 내 남동생 안 봐? 좀 적당히 해야지. 올케가 하는 일이 뭐야? 올케는 그냥 앉아만 있고 다른 사람들 케어만 받는 사람이야? 우리 엄마 아버지도 아무 말 안 하지? 왜 그런 줄 알아? 혹시나 내 남동생에게 피해갈까 그러시는 거야. 원래는 지금 한마디 하고 싶으실 거라고. 좀 너무하는 거 아니니? 올케는 일도 안 하잖아. 그럼 올케가 해야지. 나는 수건 접은 것만 봐도 알아. 내 남동생이 지금 집안일도 다 하고 있구나 라는 걸. 결혼했으면 같이 하는 거야. 만만한 사람만 시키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거라고. 그게 부부고 그게 결혼 생활이라는 거야. 앞으로 지켜보겠어. 만일 상황 나아지지 않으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내 동생이 착하니까 그런가 본데 결혼하기 전에도 집안일 하던 애인데 결혼하고 나서도 집안일을 한다? 남자한테 좀 너무하는 거 아니니? 올케가 손이 없는 것도 아니고? 저도 그렇게 좋은 올케는 아니지만 시누이도 그다지 좋은 시누이는 아니지 않나요? 게다가 저보다 나이도 많으신 분이 무슨 시간이 저리 많아서 남의 가정사에 감나라 배나라 하는 건지. 이왕 버릇없는 올케 된 김에 저는 그거 밀고 나가기로 했습니다. 시누이 눈치 보려고 결혼한 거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결혼 전 집안에서도 집안일 했으니 결혼 후엔 집안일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저 말도 너무 여성을 폄훼하는 말로 들렸고요. 그럼 오질 마세요. 그이랑 보든지 말든지 그건 제가 상관할 바는 아닌데요. 형님은 정말 시간이 많으신가 봐요. 남의 가정사 일에 간섭을 하시는 거 보면 저희가 사는 방식이고 저희 부부의 결혼 생활이에요. 형님이 들여다보면서 판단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제가 형님이 왔는데도 집을 나온 거 보면 모르시겠어요? 눈치가 없으신 건가? 오지 말라는 말이잖아요. 어머님, 아버님도 그리 안 하시는데 형님은 왜 그러시는 거죠? 형님, 제가 그 일을 만만하게 보는 게 아니라 오히려 형님이 저를 만만하게 보고 지금 이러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 저 엄청 기분 나빠요. 시누이로서 윗사람으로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겠다? 옳게 지금 실수하는 거야. 우리 엄마 아버지 순한 양반들이라 그냥 다 넘어가 주는 건데 나는 내 동생이 여자한테 잡혀 사는 걸 못 본다고. 왜 걔가 결혼하고 나서도 집안일을 해야 하는 건데? 너도 손 있잖아. 왜 내 동생을 부려먹냐고. 그게 기분 나쁘면 어떻게 다시 돌려드려야 할까요? 그 사람은 결혼하기 전 습관 그대로 와서 하는 건데 지금 그걸 저한테 따지면 제가 어찌해야 하는 거죠? 차라리 아버님한테 따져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들을 잘못 키워서 결혼을 했는데도 집안일 하고 있다고? 이미 그렇게 큰 사람인데 왜 이러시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형님, 이런 이야기까진 굳이 하고 싶지 않았는데 지금 살고 있는 집도 저희 친정에서 해준 거고요. 그 사람 돈 모아놓은 거 별로 없어서 결혼식 비용도 저희 친정에서 더 쓰긴 했어요.
이런 거 가지고 그 일을 부려먹는 건 아니지만 반반 말씀을 하시니까 애초에 반반 결혼이 아니었는데 왜 지금은 반반을 논하시죠? 정말 그럴 마음이었다면 결혼 전에 왜 반반이 아니냐고 난리를 쳤어야죠. 다정하고 좋은 남편 만나 잘 살고 있는 거 부러우신가 본데 꼬라지 나시면 형님 남편을 우리 남편처럼 바꾸도록 애를 써보세요. 괜히 잘 살고 있는 저희 부부 잡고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는 안 집니다. 형님, 싸가지 없는 애라서 질 생각 없으니까 건드리지 마세요. 그래봤자 형님만 더 열받는 거거든요. 말처럼 친정에서 많은 걸 해주긴 했습니다. 그렇다고 남편이 집안일을 다 하는 건 아니에요. 시댁 분위기가 그런 것인데 시누이는 제가 남편을 부려먹는 것처럼 과장을 하니까 저도 좀 치졸하게 비용에 대해 말한 것뿐입니다. 좋은 남자 만나서 행복하겠다라고 말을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시아버지 성향 똑 닮은 건데 너무 모순이잖아요. 시누이의 저런 난동 제가 남편에게 말해서 남편의 시부모님에게 말씀드렸어요. 누나가 자꾸 이 사람 붙잡고 시집살이 하려고 든다고. 시부모님이 무슨 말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시누이는 저도 남편도 보고 있지 않아요. 저희 부부가 시댁에 가면 티나게 안 온다고 전화를 한다든지 아니면 저희 오는 시각에 맞춰 집에 간다고 찬바람 쌩하고 불며 나가버립니다. 만일 시누이가 제가 올케가 아니라 자기 여동생이었다 해도 저런 반응이었을까요? 저렇게 난리를 치면서 전화를 하고 보내 안 보내 했을까요? 아마 절대 아니었을 겁니다. 이 지집애 너는 무슨 복이길래 시아버지도 남편도 그리 다정한 남자들을 만났니? 너 그거 복이다. 더 잘해들어 이 지집애야. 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상대적인 거죠. 부족한 사람이긴 하지만 노력을 하긴 합니다. 다정한 남편이고 저를 아껴주는 거 알기에 저도 그리 한다고요. 부부 일이면 사적인 것인데 우리 부부 사이 이렇게 좋아요 하고 동네방네 떠들고 다닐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이쁨을 받으며 사는 제가 얄미웠나 봅니다. 자기 동생이 저를 너무 사랑해 주니까 그게 눈꼴 싫었나 봐요. 참 심보 너무 고약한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